와우. 시엠립의 밤이 밝았습니다.
여기가 그 아저씨가 그렇게 찾던 맥주거리.
어, 맞아.
Wow, Cal, one quick question. Where where exactly is Pub Street? Where's Pub Street?
Uh, seventy-eight kilometers from here. It's not.
What the f- seventy-eight kilometers?
Yeah. Yeah. Until we home. Until you're home.
펍 스트리트예요, 또 여기는.
어.
근데 엄청 번화하죠. 캄보, 어, 캄보디아가 이렇게 번화한 줄 모르셨죠?
번화한데, 번화한데 진짜 좋은 거는 브이비엔 같은 분위기는 아니야.
어. 어, 맞아. 조용해.
어.
어.
호객행위 장난 아니야.
이렇게 막 시끄럽고 정신사납지 않아요.
어, 맞아요. 근데 어, 화려하고 난 이런 게 훨씬 마음에 들어.
여기 뭐 음식점이랑 이런 것도 되게 많고. 어. 맞아. 근데 여기서 진짜 찾아가 봐야 될 때가 있어요.
어. 어디?
졸리.
아, 졸리 언니가 <laughs> 다녀갔다는 그 유명한.
어. 졸리님의 어, 카페.
어. 그니까.
어. 와. 근데 저게 뭐야? Are, are you okay? <laughs> 아, yes. 와. 야, 이거 뭐야? 아니, 닥터피쉬가 이런 닥터피쉬가 있네? 아. <laughs> New 닥터피쉬. 어, yes.
이거야. 여기 레드 피아노.
아. 와, 사람 많네요.
진짜.
안젤리나 졸리가 앉았던 자리에 한번 앉아보려고. 바에 앉으셨다고?
아, 이게 그 존칭으로 말하지 마.
<laughs> 어. Hello. Hello. 야, where is Angelina Jolie sit?
She sit at the bar.
Oh, where? This?
Yeah.
Wow. Oh, which, which chair? 아, <laughs> 와, 여기구나. 우리 여기 앉읍시다. 예. 어, hello. We find Angelina Jolie seat. Yes.
Actually, come here, come here, I'll show you.
어이? 오.
This is Angelina Jolie.
아.
This is me.
아, 아, really?
Yeah,
사장님.
와.
twenty years ago, eh?
와. So handsome. 와.
Oh, God, that's me.
와. 와.
Are you, how many years you?
twenty-three.
Oh, twenty-three. Wow. Wonderful.
All right.
Wonderful. Wow. 아, 어, 사장님이셨어. 너무 좋다. 여기 한번, 여기 너무, 여기 앉아봐야 되겠다.
여기 내가 앉기에 되게 높은 의자지만 앉아볼게.
그러네. 아, thank you. 어, 좋다.
나는 등산하는 기분인데 이거.
어, 좋다. 너무 좋다.
좋아.
여기서 뭐, 뭐라도 먹을까?
그래. 그래.
뭐 좀, 좀 같이, 커피랑 같이.
한글 써 있어.
어, 진짜. 여기 막 한글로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laughs>
오시나 봐요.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이구나.
어, 아유, 예.
아니 한국 분인가 아니면 일본 사람인가 해서 한번 와봤어.
아, 아, 그러세요?
이제
아, 어디서 오셨어요? 한국 어디서?
한국 광주.
광주!
광주요?
와, 저희 서울에.
광주 아니요? 저희 서울 사람인데 광주 분들 너무 좋아해요.
에이 설마.
예.
멋있잖아요.
에이 설마.
아, 진짜 광주.
광주.
그거 유튜브 찍는 거야?
예, 예.
네.
음,
<laughs>
예.
여기 많이 와. 유튜브 찍으면
아, 그래요?
많이 와요?
여기 와서 저 먹고 싶으라고.
아.
아, 선생님 놀러 오신 거예요, 선생님?
놀러 오고 나는 여기 와서 살아 있어.
여기 사세요?
응.
오. 여기 캄보디아가 좀 살만한가요?
그렇죠. 한국
아, 그래요? 뭔 점에서?
살다 오는데 한 달에 백 달러 안 들어가요.
아.
집세, 전기세, 물세 다 해서.
오.
오.
아, 그럼 캄보디아 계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나는 여기 스물여덟 번 왔고 지금 현재는 여기 온 지 오월 달에 들어왔어요.
오월 달에.
아.
그래갖고 이제 한국 나갈 생각이 없고
어.
어.
나는 뭐 연금이 조금 조기 신청해가지고 연금이 조금 나와요.
네.
육십팔만 원 정도 한 달에.
아.
그리고 집세 나오고 한 달에 구백 달러 갖고 지금 생활하고 있죠. 근데 이제
아.
오.
구백 달러가 많지는 않는데
네.
예.
그래도 그거 가지면 밥 먹고 집세 내고 술 먹고 할 수 있어요.
오.
오.
구백 달러 가지면 한 달, 한 달에.
어, 저렴하게 한 달.
아니 여기가 아무래도 더 가-, 적게 들어가요.
예.
한국은 겨울 되면 추우니까 또 난방도 해야 되고 비싸고 전기세도 비싸고.
아. 아.
여기 전기세 한 달에 한 이십 달러 정도.
아, 그렇구나.
집세 지금 칠십, 칠십 달러짜리 방, 현지인 방.
아.
좋아요.
아.
에어컨 있고.
그럼 캄보디아 어느 지역에 계세요, 지금?
가까워. 여기서 한, 그냥 여기 금방이 여기서 한 십오 분? 십 분 거리.
아.
시엠립에 사시는구나.
오토바이 타고. 어, 시엠립 살아요.
예. 예.
혼자 여행하기 무서워요, 여기가.
아, 그렇구나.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특히 가방 조심해야 돼요, 여기.
아, 여기 조심해야 되나요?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가 한국 손님들이 많이 안 오다 보니까 현지인 사는 게 힘들어요.
예. 예.
돈을 많이 못 써.
아.
네.
그러니까 본의 아니게 그럴 수 있고, 이게 시엠립은 괜찮아요, 프놈펜보다. 나는 그래서 여기가 좋다고 생각하고.
예. 아, 프놈펜이 더 위험해요.
그러죠. 근데 여기는 나는 스물여덟 번 왔어도 밤에 열두 시에 술 먹고 가도 누가 사채하지 않았어. 걸어가도.
아.
프놈펜은 핸드폰 이렇게 두고 가면 안 돼요. 나, 낚아채가면 못 찾아.
아. 아이, 그래요.
가방도 이렇게 매야지, 이렇게 매면 내 게 아니야. 그러니까 프놈펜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
아.
나는 전에 가이드가 하도 막 뒤에 딱지 볼 정도 들었어. 프놈펜 가면 가방, 핸드폰 조심해야 한다. 들고도 가면 안 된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식사 시켰어요.
예, 아, 이제 시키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가요.
야, 또 와주셔가지고. 저 여기가 소고기가 싸다 그러더니 이 크메르 스테이크라고 이거는 팔 달러 오십 센트밖에 안 하는데 이 호주 스테이크는 십팔 달러, 두 배예요.
음. 어, 어.
어. 그리고 롱락은 뭐 육 점 칠오 달러. 롱락은 아까 많이 먹었으니까 약간 뭐 피자 같은 거 이런 거 먹을래?
아까 먹었던 거보다 비싸고, 어.
싫어?
아, 피자도 괜찮아.
응.
그럼, 육 달러.
그렇게 차이 안 나잖아.
그래?
씬 피자고.
그래?
Tomb Raider.
터미, 터미네이터.
Yeah.
어.
Angelina Jolie cocktail.
어.
<laughs>
His name is Tomb Raider?
Yeah. It's
Wow.
툼레이더.
the name of the movie.
오.
아.
Movie of Angelina Jolie uh, she made. It's called Tomb Raider.
Tomb Raider.
툼레이더. 오케이.
I saw it. Oh, yes.
<laughs> Thank you.
Thank you.
어꾼.
와, 이거 한번 먹어볼까?
먹어보자. 너무 예쁘다.
와.
어쩐지 저기도 다 이거 마시고 있더라고.
아, 안젤리나 졸리의 칵테일.
어. 너무 맛있다.
청량한 느낌이네.
약간 포카리 스웨트에
어.
레몬.
그리스 거기 해변에서 마셔야 될 것 같은 맛. 청량하고, 어, 라임 향이 가득한 맛.
<laughs> 신났어요, 지금. 안젤리나 졸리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나도 좋아하지만.
그래서 세월이 좀 아쉬운 게 졸리님이 늙어간다는 게 세월이 좀 아쉬운 건데 그분은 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멋진 일을 많이 해서 좋아. 그냥 끝까지 응원할 거예요. <laughs> 여기가 와우.
<laughs> 와우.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That is steak.
아, 스테이크, yes.
스테이크.
Pizza.
Yes, 피자.
피자.
와.
많다. 와.
와, so, so, 소스라이.
소비.
소스다.
소스라이. Yes.
<laughs> 어꾼, 어꾼, 안녕.
អរគុណ អរគុណ Yes. 피자. 마가리타 피자. Wow. 맛있겠다, 그치?
음.
어. 그 다음에 이것이 크메르 스테이크.
어, 크메르 스테이크.
어. 부드럽다.
엄청, 이거 봐. 속에 보여?
와. 어. 우와. Medium.
Medium이에요. Medium.
세상에. Medium이 좋아요. 완전 부드럽거든.
<laughs> 어, 맞아.
소고기는 원래 다 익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거의 피키 수준으로 구워 먹는 스타일.
<laughs>
자.
오, 많이.
와. 어. 음. 음. 조금 질기겠는데? 어. 좀 질겨서 깜짝 놀랐어.
진짜. 작게 잘하는 걸.
음.
소고기가 유명하지.
음.
유명해.
그냥 싼 값으로 유명한가 봐. 응.
당황했어.
아, 맛있다.
음, 나쁘진 않아요.
음. 근데 왜 이거 보니까 보쌈이 먹고 싶냐?
음, 나도 김치.
김, 김치 해가지고 알배추에다가 올리고 생채 올려가지고.
맞아. 아, 진짜 자꾸 얘기하지 맞아. 너무 먹고 싶다. 솔직히 베트남까지는 생각이 없었는데, 와,
오래되니까 우리가 한 달 넘었거든 지금.
먹자고.
먹자고.
먹는 게 남는 것이다. 사실 저희 목적은 앙코르와트가 유명한데 시엠립에서는 저희 이제 좀 색다르게 찾아가 보고 싶어서 우리에게는 생소한 도시 바탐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laughs> 너무 생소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잘 먹어야 돼요. 많이 많이. 어, many many.
Many many.
아,
គេរំមើលបងផ្សាត្រីមួយផងអូន Thank you very
thank
Thank
much.
you.
you.
그래? 선물. 이게 뭐야? Wow! Wow!
Me?
Welcome to Red Piano.
Wow!
And this is special drink for you.
아, really?
Me? Me?
Yes, from the Red Piano.
와!
Really?
There was a Tomb Raider shot.
Wow! Wow!
대박!
Yeah!
Enjoy, please enjoy. Thank
Thank you!
아, thank you!
와!
Wow!
대박! 이거 뭐야?
야, 세상에 이게 뭐야? 조금만 마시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니, 지금도 이 사람 좀 취했는데 이거 주셨어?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은 나눠 마셔야 되나? 우리가 이거 찍고 있어서 그런가?
와. 음, 그 찍고 있고 우리가 많이 시키긴 했어. 다른 사람 안주에 비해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런 행운이.
진짜.
와, 나는 종을 치길래 누가 생일인가?
그니까. 아!
줄까요?
아, 예, 오케이. 잠깐만, 같이 가자.
내가, 오케이.
오케이. 나눠야 더 맛있는 법.
어디 lady?
Hello! Hello! I'm Korean. I'm from Korea, and this is special Angelina Jolie's Tomb Raider shot. Yes.
Tomb Raider shot.
They they gave us they gave us special uh, shot. Yes, so I share with. Uh, Okay, okay.
Thank you. Your name Tomb Raider?
Oh, oh, Tomb Raider. <laughs> His name.
Hi.
His name. Yes.
One, two, three.
Yes. Can you share this this shot togeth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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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here are you from? Of course.
Uh, I'm from Korea.
Korea.
Yes.
Korea.
Korea.
California girl.
아, 캘리포니아.
Ah, California.
Yeah, California girl.
Hey.
A question.
나, okay.
In Korea, how do you say cheers?
Cheers. 건배.
건배.
건배. 왜?
Wonderful.
예. Cheers.
Thank you so
Yes.
오.
Yeah.
오.
Hey, that was tasty.
Yes. 오, one shot. Wow.
Was really good.
Mm. How can you uh, come here in Cambodia for a trip?
How? Well, you see that little lady right there?
어.
We're all connected to her. And we've been, uh, she does, she came to volunteer four years ago.
아. 아. 오.
And it touched her heart, the need of the people.
어. 어.
And we've been fundraising, sending money a little bit at a time, a little bit to the school.
어.
It's called Hello School.
아. 오. 어, school.
And their, their mission is to teach all the village children to speak English.
어. 아, in Siem Reap.
Yeah, it's a little bit on the outskirts.
아.
It's in the country, but like fifteen minutes on a tuk-tuk.
어. 아. Good people. Yes. Good people.
They have
Yeah, yeah.
이피디!
Oh, yes.
One, two.
Yeah.
One more, please.
Come Yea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Have a good time. Thank you. 네. 너무 좋다.
와, 어머님들이랑 너무 좋은 시간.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음.
예. 야.
여기서 또 이런 거 주셔가지고.
예.
아, 진짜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야겠다, 이제.
진짜. 그러니까 절이라도 하고 싶어.
너무 기분 좋았어.
어, 진짜 기분 너무 좋다.
나 이거 정 처음 봐. 그리고 우리를, 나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나도. 어, 진짜. 약간 그런 골든벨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들을?
어, 맞아, 맞아.
나 골든벨 처음 봤어요.
열 잔이나 주셨어.
Wow. 그 가슴에 지금 명중했어요. 열 발이, 열 발이 가슴에. 십 샷. 예. <laughs> Who, who gave us the present, the special present?
Uh, from my boss.
Oh, really? Oh, very, very thank you. Wow. Yes. Oh, very thank you.
Problem. Thank you very much.
Oh, Mister Boss. Yes. <laughs> Where are you from?
Belgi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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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This beer is from Belgium.
Ah.
Where are you from?
Ah, I'm from Korea.
아,
Yes. Yes. 아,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Very thank you. Thank you. Yeah. I will remember this and I will come back again
Thank you.
Very good. Very good.
later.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Bye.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좋다. 예.
사장님이 쏘신 거래요?
예, 사장님 쏘신 거.
음.
예.
계산 아직 안 했어요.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좋은 기억 갖고 갑니다. 아, good night. Good night.
아, good night.
Good.
Thank you.
Oh, yes. 와. 아까 그분들 어디지?
저쪽에.
아. 아이, good night. Good Yeah. Yeah.
You didn't interview us.
Wow, yes. Yes.
You missed interviewing us. We're the famous ones.
Interview? Ah, you're
I'm on T V. You watch the uh, the movie Uncle Buck?
Oh, really?
I'm Shaniqua.
Oh. <laughs>
Yes.
어, nice to meet you.
Go home, watch the movie Uncle Buck.
어.
I'm Shaniqua.
코박?
Uncle Buck.
Uncle Buck.
You don't know that American movie?
오, 옹코바?
Oh, oh, I, I'm stupid.
아니래, 아니시라고, 아니시라고.
<laughs> Oh, really?
Okay, go home, watch my, I was in the movie. I'm Shaniqua.
Okay, superstar. Yes, okay. <laughs> Okay. Bye. Good night. Yes.
Movie star도 만나고.
<laughs> Okay.
<laughs> 좋네.
Yes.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음. 오, 가자, 이제.
아, 신난다.
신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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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다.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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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Yes.
술 취했어.
아.
그 straight는 좀 세더라.
어, straight shot은 좀 셌어요.
어, 셌어?
어, 셌어. 발음도 셌어.